안녕하세요. 저는 알코올 중독자이면서 회복 중인 라이프스타일 가이던스 키슬입니다. 이 영상은 중독과 회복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저와 성남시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가 콜라보를 하여 제작했습니다. 성남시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는 사 대 중독, 알코올, 마약, 인터넷 도박과 관련하여 지역사회 중독 치료체계를 구축하고 지역사회 중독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힘쓰고 있는 센터입니다. 성남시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를 이용하시면서 단주의 길을 걷고 있는, 즉 회복 중이신 중독자 세 분을 모셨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회복 중인 알코올 중독자로 살아가는 인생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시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의 회원이면서 단주 오천칠백십구 일을 하고 있는 회복 중인 알코올 중독자 엄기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단주 육천칠십사 일 된 알코올 중독자 서동일입니다.
십육 년째 단주 회복 중인 박진만입니다.
첫 번째 주제는 바로 나는 무엇 무엇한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입니다. 각자 다양한 경험들을 해오셨을 텐데요. 과연 선생님들은 어떤 알코올 중독자였을까요?
나는 사랑구실 한번 못 해보고 죽을 거라 하던 포기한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제가 삼십 대 중반 때 이혼을 했습니다. 그래 어린 두 딸을 키워오면서 내가 살아가는 삶이 너무 싫고 힘들었기에 자연히 술과 이렇게 친하게 지내게 됐습니다. 제가 서른아홉 살 때 중환자실로 실려간 일이 있습니다. 눈을 떠보니 제 코에는 산소 호흡기가 부착되어 있었고 주변에서는 여기저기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옆에 간호사가 있길래 에, 물으려고 말을 하는데 이 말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냥 오오오오 섬망에 의한 실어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소리를 듣는 순간 너무 에, 제 심정이 참담했습니다. 에, 점심 때 죽이 나왔습니다. 그때 제 온몸과 손떨림이 너무 심해갖고 제가 수저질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동생이 에, 그거를 이렇게 떼먹여 줬습니다. 그 상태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정말 제 자신이 싫었습니다.
차라리 저 밑에서 그냥 죽어버리지. 퇴원을 하고 그 죽음의 무서움 때문에 바로 술을 먹질 못했어요. 그 무서움도, 죽음의 무서움도 이 개월이 한계점이었어요. 제가 원래 소주파인데 소주로 가지 못하고 약한 술, 캔맥주부터 다음은 막걸리, 다음은 청하, 그 다음은 이제 소주. 소주도 한 번에 들이키지 못하고 여러 번 나눠서 이렇게 먹었습니다. 죽음의 무서움으로 인해서 조절 음주 기간도 그 팔 개월이 또 한계점이었어요. 그때서부터 또 옛날 음주 패턴으로 이렇게 돌아갔습니다. 그래 나중에는 진짜 이제 환시 환청까지 겪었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동생이 연락이 안 되니까 또 와봅니다. 현관문을 여는 순간 그 역겨운 썩는 냄새와 그다음에 이중 삼중으로 저를 에워싸고 있는 소주병들. 그러면 동생은 한숨을 쉬면서 한마디 합니다. 오빠는 사람 구실 한번 못 해보고 죽을 거냐 하면서 다시 입원을 시킵니다. 이런 입원 생활이 열한 번, 그 중환자실 입원까지 열두 번이죠. 횟수로는 이제 십 년이 지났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일어났는데 피를 이제 토하더라고요. 그 피토함은, 피토함은 전에도 여러 번 겪은 터라 그렇게 대수롭지 않았는데 그날은 그 피토함이 멈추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속 피를 토하다 보니까는 제 체온이 내려가서 춥고 떨렸습니다. 그래 이제 욕실에 가서 피 토할 그것도 안 되고 해갖고 그 방바닥에 그대로 피를 토해냅니다. 그러니까 피가 이제 방바닥에 이제 흥건하게 이제 젖어 있죠. 그때 제 느낌은, 아, 내가 올 곳이 왔구나 하면서 다가오는 죽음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였습니다. 근데 불행인지 다행인지 이 피가 멈추게 됐습니다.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것이 술에 문제 있는 분 상담해 드립니다 하고 전화번호였습니다. 그때 센터는 이 층에 있었는데 대로변을 이렇게 건너야 했습니다. 제가 건너질 못했습니다. 그때 제, 또 제를 이렇게 휘어잡고 있던 것은 내가 저기를 가야 되나, 내가 마음만 단단히 먹으면 술을 끊을 수 있지, 그런 생각을 또 하고 있었습니다. 십여 년 동안 술로 인해서 그 많은 고생을 하고 많은 것을 잃었는데도 그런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몇 번 신호가 바뀌고 최종에는 제가 건넜습니다. 그 건너간 것이 죽음에서 삶으로 약간 전환되는 시점이었습니다.
네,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지 상상도 잘 되지 않는데요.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로 박진만 선생님은 나는 어떤 알코올 중독자였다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예, 안녕하세요. 에, 저는 많은 분들이 에, 가족으로부터 없어지는 것이 훨씬 낫다, 아, 이런 소리를 듣던 만성 에, 회복 불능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그 애주가라고 큰 소리 빵빵 치면서 너털웃음 웃으면서, 어? 중간에 술 먹다가 사라지는 사람들, 이 차, 삼 차에 빠지는 사람들 보고, 에? 못난이 뭐 비아냥거리면서 큰 소리 치면서, 예, 술을 먹다 보니까, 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스스로는 제어를 못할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돈 버는 건 삼 년 남짓이에요. 삼 년 남짓 회사 다니면서, 예, 누구, 누가 뭐 말할 것 없이 저를 부르는 일 소개시켜주는 사람도 없고 가까이 오는 사람도 없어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소문이 나서 그런 거죠. 술 먹고 속 못 차린다고. 결심을 하고요, 성남에 왔는데 더 심해진 거죠, 술이. 이제 그때 아내는 이제 조그마한 옷가게를 했었는데 그걸로 해서 이제 다섯 식구 풀칠을 하고 산, 살 때죠. 그 막 사정도 하고 애원도 하고 그러면 안 줘요. 돈이 잘 안 나와요, 술값이. 그러니까 폭언이 나오고 살림에 손을 대고 어머니한테 전화해가지고 하소연을 하고 그러, 그러면은 어머니가 이제 가끔 올라. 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너는 죽는 게 낫다. 아이, 너 처자식을 생각해서 어디 이럴 수가 있냐, 사람으로. 차라리 죽으라고. 수차 이제 그런 그 말을 들었죠. 그 이제 제 동생도 제 형수 뭐더러 저런 인간하고 옆에서 그렇게 고난을 받으면서 고생하면서 사냐고. 내가 조카들 <clears throat> 키워줄 테니까 멀리 떠나셔가지고 저 인간한테부터 떠나서 새 삶을 살으시라고. 근데 제가 이렇게 각 이렇게 울컥한 것이 아내에 대한 고마움, 또 애들에 대한 미안함, 또 어머니께서 제가 병원에 있을 때 돌아가셔가지고 술 끊는 것을 못 보시고 돌아가셔, 이런 생각이 막 떠오르기 때문에 목이 맵니다. 이제 그런, 그런 정도예요. 아, 정신을 깨보니까 중곡동 국립병원이라고 그래요. 사람들이 웅성웅성. 그 의사 선생님하고 담당 선생님하고 저희 엄마하고 처하고 왔을 때 그 앞에서 우리 같이 앉아 있을 때 알코올 중독자라고 인정을 하시고, 그래야 이게 치료가 되고 병인 줄 알고 본인도 조심하고 하니까 하라고, 그러면 퇴원시켜준다고 그렇게 이제 약속을 했는데도 그 자리에서도 끝까지 저는 예, 알코올 중독자가 아니고 애주가다고. 주변에서 그래도 살려보겠다고 했는데 저는 그런 인식을 못하고, 예, 그것밖에 없다는 그, 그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말씀 드렸습니다.
네. 알코올의 어마어마한 위해성을 <laughs> 박진만 선생님을 통해서 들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예, 이제 세 번째로 서동일 선생님께 어떤 알코올 중독자셨는지 이야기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가족을 파괴하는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오, 육 살 무렵에 우리 아버지께서 알코올 중독자로 술만 잡수시면은 우리 어머니를 막무가내 짓밟고 때리는 것을 보고 자랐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자라, 우리 애기 엄마를 그렇게 두드려 패고 무자비하게 짓밟고, 제가 술만 먹는 날이면 우리 애기 엄마는 두 살짜리 애기를 등에 업고 다니면서 여성의 집으로 교회로 겁에 질려서 다니곤 했습니다. 밤에는 그렇게 다니고 그 아침밥을 주섬주섬 먹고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저는 참담한 알코올 중독자였다고 생각하고요. 그래도 애기 엄마가 지금까지 나 옆에 있어주면서 애를 길러가지고, 아, 내가 과연 그 전에 너무나 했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 지금의 마음, 마음을 참 잡아주는 것도 애 엄마가 있어놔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 견디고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 애기 엄마가 우울증 약을 먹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십칠 년, 십팔 년, 십팔 년을 먹고 있는데도요. 그게 좀처럼 낫지를 않더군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애기 엄마한테도 잘못, 잘못을 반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참 마음에 한이 되는 <laughs> 이야기실 텐데 네, 들으면서 저도 같이 좀 울컥하게 되는 이야기였던 것 같고요. 제 경우는 조금 여기 계시는 세 분의 선생님과는 이야기가 조금 <laughs> 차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젊은 여성이어서 그럴 것 같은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드링킹이라는 책의 저자 캐롤라인 랩이 처음에 이야기했던 고도적응형 알코올 중독의 어떤 전형적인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기에는 정말 멋지고 화려하고 멀쩡해 보이는 겉모습을 유지하고 있지만 자기만의 혼자 금기의 영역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알코올 중독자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홀로 숨어서 알코올 중독을 보내는, 그래서 결국에는 가족도 친척도 친구들도 그 누구도 저의 어떤 중독 사실을 알지 못하는, 저는 그런 금, 금기의 영역 속에 숨어 지내는 그런 중독자였습니다. 이렇게 저희 네 명의 어, 우리는 어떤 중독자였다라는 이야기 나눠봤고요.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알코올 중독자 선생님들께서도 여러 가지 경험들이 같이 떠오르시면서 공감도 많이 되는 시간이었을 것 같은데, 그런 어, 마음속에서 있었던 공감되는 내용들 혼자서만 생각하지 마시고 댓글로 달아주시면서 소통하시면 서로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들의 오늘 이 경험담이 중독을 겪고 계시는 많은 분들, 또 중독에서 회복 중이신 분들, 그리고 어, 플러스로 <laughs> 가족 여러분들, 이렇게 옆에서 같이 힘내시고 계시는 가족 여러분들께도 작게나마 회복은 정말로 가능한 거구나 라는 용기와 희망, 그리고 자신감을 드렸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분 선생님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